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대세 프로그램
대한뉴스로 세상을 보는 다양한 이야기.
공감토크 대세다.
대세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정 7월, 건들 8월, 동동 9월이라는 속담 들어보셨습니까?
오, 말이 되게 예쁜데?
아, 정말
재밌는데요?
네.
이뻐.
네, 맞습니다.
친다는 그런 얘기 아닙니까?
맞습니다.
오호.
예, 맞습니다.
오.
요즘에는 비닐하우스 재배로 뭐 건들건들 없어요. 한 1년 내내 바쁜데
네.
네.
옛날에 노지 농사 질 때는 그런 계절적인 게 조금 있어서 여유도 농부들이 좀 가질 수 있었죠.
맞아. 네.
네.
8월이 제일 건들건들 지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둘째 주 역사 위클리 대한뉴스에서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한때는 우리나라의 이 건달들이 명동을 완전히 그냥 제패하고, 그래서 오늘 온고지신 대세극장에서는요, 이 형님들 얘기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힘차게 출발해 봅니다.
네.
공감토크 대세다 시작합니다.
대세다! 출발합니다.
오늘 소환할 추억은 영화관입니다. 네, 900년대 초에 박승필이라고 하는 분이 미국인에게서 막 이렇게 인수를 받습니다.
오.
그래서 운영을 하게 된 거고요.
아.
오늘날의 이 동대문 종합시장 그쯤에 있었다고 얘기를
네.
네, 네.
하는데,
김 선생님 많이 걸렸을 것 같아요.
저는요, 가기는 많이 갔는데 한 번도 안 잡혔어요.
예.
그 이유는 제일 높은 데서 이렇게 영화를 보다 보면 훈육주임 선생님이 딱 들어와요, 깜깜한데.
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기가 막히게 한 명 한 명 잡아냅니다.
아.
전 얼른 3층으로 나갑니다.
네.
그래도 보기 상영도 됐으면 하는
저는
네,
바람입니다.
이야, 참 좋은 계기를 만들었고요.
네, 네.
그러면 추억이 가득가득 새록새록 묻어나는 그때 그 시절 영화관 속으로 한번 떠나볼까요?
네. 네.
기도 했죠.
시청각 매체가 절대적으로 빈약했던 시절, 정부는 영화의 날을 마련 서울.
명동 국립극장. 서울 시민 100여만이래요.
이와 같은 시민의 요청에 호응해서 서울 시내에는 현대적인 시설을 갖출 3대 극장이 신축 중에
와.
국제극장 광화문.
있습니다. 광화문 로타리 옆에 신축되고 있는 이 국제극장은 정원수가 1,600명을 가지는 영화 상설극장으로 금년 8월 중순경 개관 예정입니다.
저도 많이 갔는데 러브스토리도 저기서 개봉했어요.
명성이 자자했다는 동광극장.
아하.
세월을 머금은 영화관의 풍경은 정겹다 못해 새삼스럽기까지
제법 크네요.
그러네요.
합니다.
객석수가 많은데요.
예.
한 주간의 역사를 돌아보는 시간이죠. 8월 둘째 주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키워드부터 만나볼게요.
네.
순국선열, 냉전시대.
뜻, 말뜻한 것도 있고 전혀 감이 안 잡힙니다, 오늘은.
네.
아니, 표정이 또 여유롭잖아요.
그러신가요?
아니, 저는 꿈돌이는.
꿈돌이는 생각이 나요. TV만 키면 나왔잖아요, 그 당시에.
맞아요.
저는 좀 속상한데, 제가 대전 사람이라 저는.
<laughs> 저도 그 열공 모드로 공부를 좀 해왔는데 8월 8월 10일
뭐. 네.
네.
이봉창 의사가 태어난 날이에요. 1901년. 이봉창 의사도 순국선열이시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아까 키워드가 순국선열. 맞나요?
근데 딱 그분만의 <laughs> 이야기는 아니고요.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 부럽네요.
그러나 이제는 이것도 거의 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저렇게 돼야 되는데.
새로운 도약의 길을 다짐하며 93일간의 공식 일정에 들어갔습니다.
기업체에서 하나씩 관을 맡아가지고
부산 항해 개선에 성대한 환영식에 참석한 조오련 선수는
진짜 원조네요.
조오련 선수.
뭐 마린보이가 최근에 유행하지만 이분이야말로 정말 국민 영웅이었어요. 왜 그러냐면 암울하던 시절에 정말 우리 국민들에게 뭔가 용기를 주고 성공을 하셨잖아요.
맞아요.
네.
참 정말 보기 드문 분입니다.
네, 저는 사실 아시아의 물개라는 이 별명이 굉장히 기억에 남거든요. 네.
수영 선수 아닐까 싶어요.
네, 바로 불굴의 도전 정신이야말로 큰 많은 젊은이들에게 귀감이 된 거죠.
네.
근데 이 조오련 선수도 조오련 선수지만 93년도 대전 세계 박람회.
네.
이 뭐 도전의 장 아닙니까 우리나라한테는?
그럼요.
그렇대요.
너무 많은 거죠.
네. 거기 들어가 보면 우주 여행하는 기분도 느낄 수 있지만 앞으로 100년 후에는 우주 여행이 어떨 것이다 이렇게 예측하니까 얼마나 우리 호기심이 났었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이 시간에는 항상 역사 공부를 많이 하게 되는데 <laughs> 오늘은 특별히 다양한 역사 공부를 하게 됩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화는요, 1970년작 액션물인데요.
네.
네.
명동을 배경으로 의리와 배신, 결투를 담아낸 영화 김효천 감독의 명동 사나이와 남포동 사나이입니다.
이 해마다 명절 시즌이 되면 이 김효천 감독의 영화 한두 편 꼭 상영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럼요, 그럼요. 서울도 그렇지만 지방에서 이 명절은요, 극장 최대 성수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때 이런 액션 영화가 걸려야 좀 돈이 들어오잖아요.
흥행이
그런데 그거를 누가 이렇게 좌지우지했냐면
맞아요.
네.
지방의 흥행업자들. 그분들이 감독이나 제작자한테 성금 주고 이번 구정에는 나부터 줘야 돼. 이래야 영화가 만들어지기 시작했거든요.
네.
그렇죠.
들이었으니 1970년대 한국 액션 영화를 대표하는 배우들이 총출동해 그려낸 건달들의 배신과 의리의 이야기, 명동 사나이와 남포동 사나이 되시겠다.
다 모였네요. 황해, 허장강, 바람.
얼굴은 아는데.
부산에 온 걸 후회하나.
무슨 잔인한 짓이오.
갑자기 나타난 이 사내는 형사 되시겠다.
형사?
건달들과의 옛 인연으로 인 등장으로 장룡을 죽이려던 황치의 계획은 물거품이 된다.
형사치고는 옷이 너무 멋있어. <laughs>
선이라는 거죠, 선.
남포동파의 결투입니다.
액션 배우들 모습을 볼 수 있어서 너무 반가웠어요.
네네네. 다 볼 수 있었죠.
언젠가부터 이 할리우드의 미국 서부 영화들이 싹 사라지듯이 우리나라 이런 액션 영화도 언젠가부터 이렇게 싹 없어졌어요.
네. 오.
그때 그 흥행 이런 방식도 이제 달라져서 그렇지만 여하튼 그 시절이 상당히 그리워지는 게 또 사실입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좀 이런 경우가 있단 말이죠.
그렇죠.
그러면 안 되는데.
맞아요.
범죄는 범죄, 사람의 삶은 사람의 삶.
그럼. 네네.
오늘 또 여기서 마무리할 시간이 벌써 됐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풍성하고 의의를 지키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공감토크 대세다가 대세다!
네.
안녕히 계세요. 하나, 둘, 셋.
우리.
연극이 끝나고 난 뒤 혼자서 객석에 남아 조명이 꺼진 무대를 본 적이 있나요? 음악 소리도 분주히도.